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일일날 마감하는 서울산업진흥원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할 곳은 일, 이 번은 제끼고요. 일, 이 번은 조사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피곤해서 제끼고요. 내가 뭐 일반 행정 쓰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죠? 삼, 사, 오 번은 좀 할 거예요. 근데 삼 번과 사 번은 제가 간단하게 원포인트 레슨, 키포인트만 잡아드릴 거고, 작성은 오 번을 좀 해보려고 해요. 삼 번부터 잠깐 볼게요. 제가 썼지만 스스로 도전적인 목표를 수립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열정을 갖고 노력했던 대표적인 사례를 쓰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경험을 어떤 거를 쓰든지 진짜 하등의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건 저는 이제 문항을 보고 그 문항에서 관통하는 핵심적인 메시지에 주목을 하는데, 여기서는 보시면 스스로 도전적인 목표를 수립했다는 것이 굉장히 핵심적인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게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 번. 사 번 같은 경우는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이게 핵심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문제나 과제를 부딪혀서 해결하는 경험은 너무 많아요, 사실. 근데 중요한 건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거야 돼요. 왜 이게 여러분들이 그간 경험해 본 적이 없었던 새로운 것이었는지에 대해서 해석이 되어 있어야지 사 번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궁금한 것들이나 일 번 혹은 이 번에 대한 첨삭이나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카톡 에이치 오 알 아이 일공일칠 거기에다가 카톡을 주시고, 제 카페, 카페 우측 상단에 보면 공지가 있죠. 여기 들어가서 프로그램 이용 방법에 대한 걸 보시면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 팀 구성원들 전체가 이해관계자의 만족을 끌어내기 위해 협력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자발적으로 기여했던 대표적인 경험을 기술하십시오. 해볼게요, 그냥. 이전 회사에서 어, 과장님과 팀을 이뤄 땡땡 약품을 의 매출 확대를, 매출 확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죠? 당시 빠른 성장을 거듭하던 땡땡 약품이라, 어, 저희에게도 요구하는, 어, 품목이 많았고, 어, 업력을, 영업력을 집중한다면, 집중하고, 집중한다면 매출을 최대치로 끌어낼 수, 끌어낼, 끌어낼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어, 기대감이 팽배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문제는 고객사의 팀장님이, 고객사의 구매 팀장님이, 어, 보여주, 보여주셨던 적대적인 태도에 있었습니다. 하, 과장님께서는, 함께 일하는 과장님께서는 시스템 처리에는, 시스템 처리 및, 어, 대응에는 베테랑다운 모습을 보여주셨지만, 어, 사람 대 사람으로, 어, 마음을 사로잡는 소통을 하는, 사-, 하는 데에는 큰 열정을 쏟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 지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먼저 나서서, 어, 팀장님께 인사도 드리고 개인 에스엔에스 친구까지 맺으며 돈독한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아, 이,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팀장님이에요. 남자입니다. 아저씨, 아저씨. 덕분에 고객, 아, 불만 제기를 할 때에도 팀장님께서 저에게만큼은, 어, 온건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이런 경험을 살려 서울산업진흥원에서도, 어, 진흥원을 찾아오는 고객 기업, 아, 기업 고객들, 기업들이, 기업들에게 기업, 기업 담당, 기업 대표님들을, 어, 들을 마음을 헤아리는, 헤아리는 소통을 하겠습니다. 어, 모든 업, 모든 업무의 시작은 마음에서, 마음과 마음이 만나야 한다는, 어, 이를 통해, 어, 껄끄러운 업무, 아, 이런 관, 통을 하고, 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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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수단 삼아, 이를 발판 삼아, 껄끄러운 업무도, 어, 부드럽게, 업무도 문제없이 해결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덕분에 불만 제기를 할 때에도 주셨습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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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렇게 하면 좋아요, 좋아. 좀 감이 오시나요? 그러니까 팀장님이 과장 같이 하는 과장님 업무적으로나 좀 이제 베테랑이시지만 이런 좀, 좀 약간 꼰대죠? 라떼는 말이야. 막 이러면서 꼰대들을 소화하는 건 좀 어려우신데 제가 좀 이런 걸 좀 잘해요. 어, 제가 좀 옛날에 좀 그런 걸 좀 많이 단련돼서 약간 어르신들 좀 약간 too much talker 기질 있잖아요. 그죠? 어. 하, 팀 가장 소통의 아, 장벽을 이게 보스몹이라고 하죠. 그쵸? 가장 어려운 상대를 자진해서 전담 마크하다. 뭐 요런 느낌? 그죠? 이러면 자발적 기여도 나오고요. 어, 그죠? 어려운 고객을 이런 느낌도 좀 더 좋겠네요. 그죠? 그렇게 해서 사실 여러분들 회사 다니신 분들 좀 아시겠지만요. 회사라는 곳은 그냥 리더가 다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리더의 입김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나름대로 아 이거 진짜 실제긴 해요. 제가 좀 열심히 좀 치근덕대긴 했습니다. 아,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막 이러면서 역시 영업은 말빨로 하는 거죠. 그쵸? 자, 어쨌든 이 자소서 샘플 완성 여기까지고요. 아유, 페북 패친 이상한 분이 왔네요. 보시고 궁금한 거는 카톡 주시고요. hori 일공일칠, hori 일공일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